어두워진 세상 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해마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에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어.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이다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열렸네. 열려라 해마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제가 이 찬양을 배우느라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배운 찬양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위해 이끄시는 이끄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이끄시는 서 이끄시는 주의 손을 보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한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오 면입니다. 제가 육 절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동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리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십 절 다같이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와 권세의 머리시리라. 아멘. 하나님, 주일로 삼 일 동안도 주어진 처소에서 주 안에서 말씀대로 잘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 수요 저녁 예배를 찬양과 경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흠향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잘 선포되도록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옆에 계신 분한테 사랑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이 오늘 주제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을 우리 삶 가운데 넘치게 하라. 영국의 종교가이며 감리교회를 창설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미국 전도를 위해 지루하고 힘든 고난의 바다를 헤매이다가 천칠백삼십육 년 이월 육일 아메리카 유에스에이 미국 땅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 그 요한 웨슬러 목사님이 다음과 같은 일기를 남겨두었습니다. 그 일기 내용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금요일 아침 여덟 시경 미국 땅에 첫 발을 디디게 되었다. 이곳은 인적도 하나도 없는 아주 작은 섬이었다. 나는 무릎을 꿇고 이곳에서 제일 먼저 오늘 제목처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렸다. 이 말은 신앙의 사람 목회자인 요한 웨슬러가 얼마나 첫 땅인 지금은 오십이 개 주가 있는 세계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제일 받은 미국 땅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골로새 지역에 있는 곳에 골로새 교회를 세워서 모든 성도들에게 권면하기를 믿음에 굳게 서서 주 안에서 감사함으로 넘치게 신앙생활을 해라. 그러면 우리가 왜 골로새 교회 성도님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신 말씀처럼 왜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되나? 오늘 이 밤에 잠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첫째로 시편 백사 편 사 절 말씀에 말씀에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그 이름을 감사하며 송축할지어다.
아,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감사함으로 사모하며 받고 은혜를 나눠야 됩니다. 신앙인들이 제일 아름답고 멋있는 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기도하고 더욱 깊은 은혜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믿음 생활을 할 때 그 사람은 하나님께 나가는 믿음의 생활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험한 세상 살 때 몸은 건강치 못하며 또한 지혜가 부족하지만 우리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믿음대로 살아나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마음은 친절하고 태도는 온화하고 동정에는 사랑이 더해지고 또한 우리 삶은 성공과 실패가 기로에 서 있지만 항상 고난과 풍파 중에도 합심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믿음을 굳게 믿으며 감사할 때 우리가 나갈 그 길이 하나님께 더욱 가까워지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고 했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감사가 있는 기도는 응답이 빠르며 기도하고 나서 의심하고 믿지 않으면 그 사람은 패망의 길로 갈 뿐 길이 없습니다. 감사가 있는 자에게는 현재 일에 만사 형통함이 있게 되고
주여.
짜증내고 미움, 질투, 시기를 일삼는 사람은 기도해야 필요가 없어요.
주여.
뒤에서 험담이나 하고 또한 미래의 길이 형통하게 열려지게 하기 위해서는 시편 오십 편 십사 절 말씀에도 감사가 있는 기도가 미래의 길을 앞당긴다고 했습니다.
주여. 아멘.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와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믿음 생활을 하는 자에게는 우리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서원하는 모든 기도를 응답해주고 갚아준다고 했어요.
주여. 아멘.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주여.
여러분, 일이 잘 안 풀릴 때, 다시 말하면 환난 날에 성전에 나와 무릎으로 눈물로 기도하면 내가 너를 건져주겠다고 하나님이 언약하셨어요. 감사를 가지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환난 날에 응답을 받는 유일한 길은 감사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의 순종이 행하여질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최선의 행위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에 비추어 독일의 계명주의 지도자이며 극작가인 레싱은 말하기를 가장 훌륭한 좋은 기도는 감사 기도뿐이 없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항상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여러분, 가장 좋은 기도는 감사 기도입니다.
아멘.
짜증나고 승질나고 기분 나쁘고 속상한데 감사가 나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일본 나라는 미국이나 소련이나 중국이나 미 제국주의 일본을 지금도 우방국가에서도 일본 놈들을 제일 싫어합니다. 그 가운데 기독교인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 목사님은 그 자기 나라를 학대하고 시기하고 욕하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감사는 효과 있는 기도의 요소다. 우리나라는 일본 사람들을 모든 경기마다 이기는 게 우리나라의 소원입니다. 왜 그럴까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믿음의 선친들을 죽이고 감옥에 쳐놓고 막. 그래서 축구 경기, 야구 경기, 농구나 국제 경기는 우리나라가 거의 다 이깁니다. 왜? 한이 맺혔어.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줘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주 안에서 믿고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드려지는 기도가 하늘나라에 상달되어 응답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감사는 축복의 원천입니다. 대부분 똥꼬녁이 찢어지게 가난한 부모님들은 항상 짜증내. 우리 시골에 우리 옆집 재원네 아버지는 매일 짜증내더라고. 막 팔자가 타고났느니 뭐. 여러분, 절대로 부정적인 말, 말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말, 축복의 말, 또한 행복한 말, 만사형통의 말. 감사는 히브리어로 베라크, 축복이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베라크는 감사가 넘치는 곳에 하나님의 만사 형통의 복이 철철 넘친다는 뜻이랍니다. 가인 영국의 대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은 말하기를 하나님 은혜에 대하여 별빛만한 것을 감사하면 달빛만한 것을 주시고 달빛만한 것을 인하여 감사하면 햇빛만한 것을 주신다고 했답니다.
아멘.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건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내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께서 감사제를, 감사의 예배를 드리겠다고 노래한 것을 보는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지나가시다가 한 농촌에 들려 열 문둥병자를 고쳐주신 일이 있습니다. 이 열 문둥병자를 불쌍해서 요단강가에 가서 일곱 번 물에 담그고 나와라. 여러분, 약을 주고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요단강이 물이 좀 지저분했답니다. 거기에 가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일곱 번 요단강 물에 여섯 번째 지나 일곱 번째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아이들 살처럼 포송포송하고, 그 지금 문둥병은 한센스병입니다. 그 한센스병이 깨끗하게 나았음을 확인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요. 이 험한 우리나라가 신종 바이러스 코로나가 휘몰아치고 있지만 이제 서서히 사월달이면 다 끝난답니다. 어떤 의학자가 그때까지 우리 교회도 방역 또한 코로나 검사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이 코로나도 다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열 명 중에 그 아홉 명 문둥병 환자는 감사함을 모르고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한 영혼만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다고. 여러분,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짐승이랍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보답해야 된답니다. 어떤 사람들은 코미디언 그 연속극에 보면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오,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더욱 크신 우리를 축복 주시려고 우리 오른쪽에 항상 스탠바이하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면 우리 아산중앙교회와 우리 아동센터와 우리 영성비전센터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정말 무수부재하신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은 우리 한국 교계에서 우리 아산중앙교회가 제일 가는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아산중앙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은혜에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밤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거친 세파 속에도 좌절하지 않고 도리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큰 믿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나가는 관문과 은혜에 대한 화답이며 응답받은 기도의 영적 자세이며 더욱 넘치는 축복을 받는 원천이 될 수 있도록 밝아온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정말 우리 아산중앙교회가 어디로 임지를 바꿔주실지는 몰라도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밤도 잘 휴식하여 밝아오는 새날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짙은 시간까지 주어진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잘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